애니야, 거기 왜 있어? 일로 내려와. 애니 일로 내려와. 애니 내려와. 옳지. 애니 내려와. 계단 계단. 애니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옳지. 너 내려와. 내려와. 옳지. <laughs> 애니 더 와. 애니 일로 아빠한테 와. 애니야, 일로 와. 네 동생 보낸다. 어휴, 보리 가자. 보리 절로 가야지. 어, 계단으로 계단으로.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애니도 와. 애니 일로 와. 애니야, 이리 와라. 애니. 애니야. 애니. 애니 일로 와. 오, 애니 일로 와. 애니. 옳지. 애니 일로 와. 애니. 애니 일로 와. 애니야, 일로 와. 애니 빨리. 애니 빨리 와. 이놈 새끼. <laughs> 이놈 새끼 도망다니는 거 보소. 애니 일로 와. 애니 아빠한테 와. 덥잖아. 일로 와. 어디가 더운데. 아유, 진짜 이놈 새끼. 용감하면서 왜 그래. 아, 이 친구들. 자, 애니 가자. 절로 가. 애니 일로 와. 애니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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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 좀만 더 와. 옳지. 애니 일로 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일로 와. 올라, 올라와. 옳지. <laughs> 잘했어. 어우, 시원하다. 어우, 시원해.